씨에이치 채널 커피와 건강 이야기 첫 번째로 준비한 영상은 기상 후 바로 커피를 마시면 몸에 안 좋은 이유에 대한 내용입니다. 질문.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마시면 몸에 안 좋고 그래서 두 시간 뒤에 마시는 게 좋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답변. 기상 후 커피를 마시면 몸에 안 좋은 이유는 우리가 마시는 커피와 우리 몸속에서 자연스럽게 분비되는 코르티솔 호르몬과 기능과 역할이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하루의 활력을 유지하기 위해 적정한 시간에 필요한 호르몬을 분비하여 몸이 생활에 적응하도록 돕습니다. 그러니까 일어나자마자 우리 몸은 활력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방출, 생동감 있는 하루를 시작하도록 지원합니다. 그런데 이때 커피를 마시면 활력면에서 몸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결국 몸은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몸 보존 메커니즘을 작동시켜 코르티솔 분비를 스스로 중지해버립니다. 그러면 우리의 아침 활력은 자연스러운 우리의 생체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아닌 커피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즉 몸에서 이미 코르티솔 분비가 중지된 상태에서 만일 어느 날 아침에 커피까지 못 마시면 활력이 떨어지고 두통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질문의 내용처럼 일어나서 바로 커피를 마시는 것보다 두 시간 뒤에 마시는 게 더 좋다고 들었는데 맞나요의 경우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질문처럼 기상 후 두 시간 정도 지난 후 커피 마시면 코르티솔 분비 시간대와 충돌을 피하고 몸 활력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하루 세 번 분비되는 코르티솔 시간대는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정오 열두 시부터 오후 한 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 삼십 분 사이입니다. 이때가 바로 하루 중 우리가 커피를 피해야 할 시간대이기도 합니다. 반면 커피를 마시기 가장 좋은 시간대는 코르티솔 수치가 자연스럽게 떨어질 시간대인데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이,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사이, 저녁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사이쯤인데 이때가 바로 커피를 마시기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우리가 코르티솔 분비 시간대를 피한 그 사이사이 시간대에 커피를 마시면 코르티솔과 커피의 활력 에너지에 도움을 받아 우리가 낮 동안 활동하는 시간대에 빈틈없이 기대 이상의 활력을 유지할 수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코르티솔이 분비되는 시간대에 우리가 커피를 마시면 우리 몸은 몸 보존 메커니즘 차원에서 코르티솔 분비를 스스로 중지시켜 우리의 활성 동력을 커피에 맡기게 됩니다. 결국 요약하자면 기상 직후 커피를 마시게 되면 활력 호르몬인 코르티솔 역할을 카페인에게 넘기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커피 의존증에 빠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기상 후 두 시간 이내, 즉 아침 시간이 커피를 마실 가장 좋은 시간이 아닌 이유입니다. 이상은 기상 후 커피를 마시면 안 좋은 이유에 대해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분비되는 활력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 시간대와 연결시켜 커피와 건강에 관한 모든 것 저자가 답변한 내용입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격려는 이 채널의 큰 자산이 됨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